내 이름을 부를 때 응답하리라. 내 이름은 악을 전복시키고 모든 선한 것들을 불러 너를 돕게 하는 능력이라. 악한 영들은 예수님이라는 소리에 도망치느니라. 네가 두렵거나 연약할 때, 고통 속에서 내 이름을 부를 때 반드시 응답하겠노라. 어린아이가 끊임없이 제 어미를 부르는 것처럼 너도 내 이름을 불러라. 도와달라고, 결정해달라고, 보살펴달라고 불러라. 자연스럽게, 단순하게, 절박하게 불러라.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만 부르지 말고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도 불러라. 큰 소리로 부르든 심령의 침묵 가운데 외치든 내 이름을 부르는 순간 불협화음만 내던 내 환경이 사랑의 환경으로 변화되어 어우러질 것이며 내 생각과 말의 표준이 높아지리라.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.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.